이미지 원본 보기, 엑스포츠뉴스 김주혜 기자, 빅스 레오가 다이어트 비법을 밝혔다. 31일 빅스 레오의 첫 번째 미니앨범, 캔버스, 쇼케이스가 V 라이브를 통해 생중계됐다. 이날 레오는 이날 오후 4시 진행된 미디어 쇼케이스 기사 사진을 언급하며 살을 빼야 되는구나라고 생각했다. 살을 빼니까 사진이 이렇게 나오는구나. 여태 내가 살을 뺐던 건 뺀 것도 아니구나라고 생각했다. 고 이야기했다. 이어 박경림이 지금까지도 멋있었는데 이번을 위해 더 뺐다고 들었다. 고 말하자 그는 이번엔 안 먹고 빼기보다 유산소 운동을 하면서 뺐다. 고 이야기했다. 사반나 14 @exportsnews.com 사진는 V라이브 방송화면 재생버튼 엑스포츠뉴스 공식 네이버 TV, 페이스북, 트위터, 이슈퀸, 재생버튼 엑스포츠뉴스, 인턴 기자 채용 공고, copyrights 엑스포츠뉴스, http://www.exportsnews.com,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.